꼬미, 꼬미.
너 다슬이 언니한테 잘 보여.
쪼꼬.
꼬미가 예전보다 얌전해진 것 같네.
어, 좀.
얘가 조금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 조금 긍정적이에요.
어. 쪼꼬. 쪼꼬. 아, 괜찮아. 아니, 얘네가 엄청 빛이 나.
라면, 밥, 찌개, 숟가락 젓가락은 다 있을 테고 당연히.
응.
김. 짠해.
귀여워.
너무 이 뒤에 저거 못했구나 하는 거야. 너도 해야지. 약간 여기서 하지 마. 약간 고등어 이렇게 고등어. 그래서 부메랑, 너 부메랑 할 거지?
아, 잠깐만.
여기 앉아있어. 내려오고 싶어. 귀청소하러 안 가? 귀청소하러 가자.
어, 눕는다.
헉! 여기 있을 거야. 귀청소가 싫은 거 아닐까? <laughs> 좋진 않을 거야. 아이, 얼굴도 더럽고. 초코, 다슬이 언니 일어났어요? 다슬이 언니 어디 있어요? 다슬이 언니한테 가봐. 가봐, 가보게. 가봐, 언니한테 가봐. 옳지.
애기, 애기. <laughs> 애기. 그. 응. 뛰어. <laughs> 아이고 신나요. 아이고 우리 애기 신났어요. 꼬미 언니는? 꼬미라. 옳지. 글로 와야 돼 꼭? 꼭 글로 와야 돼? 이리. 아, 너무 예쁘다 근데. 그러니까. 진짜 예쁘다. 나 여기 처음 와봐. 나도 이런 데 처음 와봐. 진짜 착해.
쪼꼬 가자.
쪼꼬야.
꾸미, 아이 꾸미 너무 귀엽다.
쪼꼬. 쪼꼬야. 그 꼬미 귀여워. 옳지, 옳지. 쪼꼬야.
꾸미야.
이거 손짓 하시는.
이쪽으로 와서 보면은 이쪽으로 찍어야 얼굴 잘 나올 거야.
갈래?
아유, 잘 잤어. 눈이 부었어.
돔베 고기로 변경될 수도 있다.
될 수도 있다.
이거 같은데. 밥이 그리고 어, 그런가 봐.
아, 없을 때 얘네 사정에 따라.
밥이 포함이 안 됐겠지?
지금 4시야. 아유, 아유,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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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귀여워. 가자. 언니랑 있어.
응, 언니 이제 올 거야. 이따가 만나. 이리 와, 강아지.
그러네. <laughs> 어.
여기도 이제 나오겠지, 그치?
잘 잤어요? 잘 잤어. 잘 잤어. 잘 잤다. 잘 잤어.
이리 그만, 이리 와. 가자. 왜? 가자. 가야지.
조약!
네.
다슬이 언니도 반겨야지.
가자.
너무 뛰지 마. 뛰지 마. <laughs> 뛰지 마. 너무 힘들어.
너무 흐리게 나와.
네. 그럼 저 바구니에다가 세우면 될 것 같은데.
브이로그 재질.
아, 힘들어.
벌써.
<laughs> 뭐죠?
나 벌써.
<laughs> 조금 물어, 물어.
아니, 근데 언니 나는 궁금한 게 어떻게 여기 왜 떨어져?
어, 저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. 저 사루비아 아니야?
너무 큰 거 말고.
2리터. 큰 거 하나 사자 그냥. 어차피 가격 차이 얼마 안 될걸?
아침에 또 많이 마셔.
응, 아침에 마시니까.
귀여워.
어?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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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눈 감아.
쳐다본다, 쳐다본다.
꼬미.
꼬미.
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내려오고 싶어요.
꼬미. 이 휴지들이. 어디가? 어디가?
왜 그래?
쉬하고 싶나 봐. 어.
어, 갑자기 저래?
엄청 열로 직진했어. 근데 조금 넌 왜 서 있어?
밖에 나가놨어, 곰이야. 다 수영이 있잖아.
꼬미, 여기, 이리야. 꼬미야, 여기. <laughs>
제주도 느낌 나지? 응, 이거.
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여기 맨날 이래.
왜 혼자 그러는 거야?
저거 똑같지?
오!
똑같지? 어.
야, 너다. 쪼꼬?
내 성공했어.
쟤 좀 바보 같아, 그지? 언니가 왜 답답해하는지 알겠지?
그래서 성공했어.
가자.
웃기다.
가자.
진짜 많이 했어, 우리 근데. 내가 이렇게 봐야 되나? 너무 귀엽다. 일단 그냥 안정적이다 이런 거 그냥.
약간 얼굴 박고 있어.
마지막까지. 안녕.
쪼꼬는
뭐야, 언니 간다. 언니 안녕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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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